2021년 10월 18일 추수감사절 다니엘 특별 작정기도 첫째 날 저녁 우리 하나님께서 열어주셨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79장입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 속에 그리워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험한 산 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대속하셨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이사야입니다. 이사야 6장 1절부터 4절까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풍성한 가을을 맞이해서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온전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고 또 이 코로나를 다 종식하고 회복할 수 있도록 또 준비를 온전히 하도록 이렇게 다니엘 특별 작정하며 기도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첫날 저녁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아버지의 마음이, 아버지의 생각이 다 우리에게 부음바 되어서 정말 겸손하게 주님 더 사랑하고 주의 말씀 순종하고 주님만 따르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생명 풍성한 회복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미 응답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영광 홀로 받으시고 정말 우리의 삶의 모든 곳에 우리 하나님의 함께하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지는 역사가 다 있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둘로는 자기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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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아멘. 우리 새번역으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이사야 6장 3절만 읽겠습니다. 그들이 서로 주고받으며 외쳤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만군의 야훼, 그의 영광이 온 땅에 가득하시다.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 주님께서 이제 기도하라고 말씀하셔서 특별히 회복을 위해서 이렇게 귀한 시간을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제 단특 첫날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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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말씀의 제목인데요. 우리 읽었던 본문의 말씀은 이사야가 그 소명받는 장면이죠. 그런데 소명은 누구에게서 받습니까? 하나님에게서. 스스로가 아닙니다. 또 뭐 주변의 사람들 통해서가 아니에요. 이렇게 뭐 비전이 뭐냐 이렇게 우리들이 막 묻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진짜 비전이지, 환경을 통해 사람을 통해 이렇게 주시는 것은 전부가 아닐 수 있습니다. 환경이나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시기도 하지만 그 말씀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면 비전, 하나님이 주신 꿈이 아니라 야망이 되는 거예요. 내 욕심을 이루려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많은 사람에게 군림하려고 하는 그런 꿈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꿈이 많거든요. 천사도 타락을 해가지고 높이 올라가 하나님과 비길이라 이렇게 마음을 먹었잖아요. 높이 올라가겠다는 그 생각 자체가 문제예요. 정말 자기 자리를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오늘 천사가 찬송을 했는데 이 천사들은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런 위치거든요. 어디 뭐 높이 올라가서 하나님과 비교받자 어떡하겠어요. 그러니까 오늘 정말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대로 높아지고 또 하나님이 낮춰주시면 낮춰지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정말 우리가 이런 코로나의 어려움이 있는 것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낮추시는 거거든요. 내 자신을 알라고 너희는 피조물이다 이거죠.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낮추시는 거죠. 하여튼 그래서 자기 자리를 찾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제자리가 있잖아요, 다. 그 제자리. 우리 주님께서 그 제자리를 잘 감당하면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합당하게 이렇게 과정 과정을 거치면서 감당할 만하게 잘 이렇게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꿈이 정말 우리 욕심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하나님이 주신 그런 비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우리 하나님의 마땅히 찬송받으시기 합당하신 것은 바로 거룩이죠. 거룩. 그래서 오늘 이 1절에 보면 웃시야 왕이 죽던 해요. 이게 정말 왕이 없는 것이 얼마나 중요해요. 이게 문제입니까? 그래서 정말 이 왕정시대에는 이게 참 엉뚱하게도 이 왕의 대를 잇는 것이 너무 중요했기 때문에, 왜냐하면 왕이 없으면 다 무너지는 줄 알았거든요. 다 죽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 부인도 많이 둔 이유가 다른 게 아니에요. 이렇게 왕자로 씨를 많이 얻어야 돼요. 혹시라도 문제가 생기면 이게 막 계보를 이어가지 못하고 끊어질까봐 얼마나 노심초사했는지 몰라요. 그런 왕정시대거든요. 근데 왕이 죽었어요. 그러니 얼마나 위기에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새 일을 시작하세요. 그래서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부르시지만 아브라함은 죽어요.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어서 이삭, 또 야곱. 그래서 그 이름을, 하나님의 이름을 그렇게 부르잖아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사람은 죽지만 하나님의 구원 계획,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되는 줄 믿습니다. 예. 창세기에 다 죽는 거로 끝나잖아요. 예. 요셉도 죽어요. 그러나 그것은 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새로운 역사를 이루시는 거예요. 예. 또 모세도 죽어요. 신명기에 죽어요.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라 여호수아, 하나님의 또 다른 하나님의 사람을 일으켜 세웁니다. 예. 우리 주님께서 오늘 그래서 이 웃시야의 왕이 죽던 그때 막 너무 불안하고 어떻게 될지 몰랐던 그때 우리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소망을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예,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이 이 땅의 소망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빛과 소금이라고도 말씀하셨지만 또 하나는요, 그루터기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그루터기, 밑둥까지 잘렸지만 그러나 그 밑둥이 있는 데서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하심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생명력으로 주의 구원의 계획을 이룰 하나님의 사람이 막 이렇게 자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인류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나름대로의 계획이세요. 인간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자꾸 넘어져요. 쓰러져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변함이 없으셔서 그 사랑으로 다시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는 겁니다. 그 모든 것들이 그렇게 다 이끌어가는 걸 우리 지도에서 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서도 이사야를 일으켜 세우시는 거죠. 부르셔요. 그래서 이사야의 이 소명 체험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이 첫 번째예요. 천사들의 모습이죠. 여러분, 날개가 여섯인데 둘로는 얼굴을 가려요. 겸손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정말 얼굴을 이렇게 비기지 않으려고 하는, 애들 말로 하면 이렇게 뭐 그러잖아요. 이렇게 되면 왜 쳐다봐? 그러면서 막 길거리에서 그냥 싸움 나가지고 막 그런 것도 많잖아요. 그러니까 애들 말로 맞짱 뜨는 건 이건 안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막 어떤 조폭 같은 경우는 눈 깔어 막 이렇게까지 얘기하잖아요. 좋은 비유는 아니지만 얼굴을 가렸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겸손함이 있는 거예요. 이 천사의 모습을 통해서 이사야, 우리들이 어떻게 이 땅을 회복할지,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온전하게 증언할지, 증거할지 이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 모습에서 이사야가 부름받은 거예요. 이사야가 어떻게 일해야 되는지 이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겁니다. 겸손한 거예요. 발을 가렸어요. 그러면 발은 더러움의 상징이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손은 좀 이렇게 막 자주 씻기도 하지만 발은 자주 씻지도 못해요. 그리고 손은 입에도 가져갈 수 있지만 발 입에 가져가는 수 누가 있겠어요. 그럼 발은 땅을 밟고 막 다녀요. 땅은 오염되게 많고 티끌도 많고, 더러운 것도 많은 거예요. 이 발. 그래서 이스라엘의 전통은요, 항상 밖에 나갔다 들어오면 이렇게 발을 씻고 들어와요. 발 씻을 물을 주지도 않았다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그 유대인의 집에 들어가서 식사할 때 그랬잖아요. 이게 예의예요. 항상 그런 거예요. 이 발, 이 부끄러움의 상징이고, 이게 오욕의 상징이기도 한 거예요. 그 발을 가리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가려주셨어요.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거죠.
예. 오늘 우리들의 사명은 발을 가려주는 거예요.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죽을 수밖에 없어요. 이 죄로 물든 이 세상, 죄로 욕심으로 인해서 점점 망가져가는 세상을 우리들이 이걸 덮어줘야 돼요. 품어줘야 돼요. 우리들이 씻어줘야 돼요. 이게 우리의 사명이에요. 그리고 두 날개는 날라요. 이것이 할 일이죠. 우리들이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들을 제자들에게 우리들에게 지상 대명령을 주셨잖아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이거예요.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라. 가는 거예요. 어려움 당한 사람들에게 가요. 생명을 잃어버려서 있는 처참하게 있는 이들한테 가요. 아우성치는 이들에게 가야 돼요. 예. 그 변화산에서 여기가 좋사오니 초막 셋을 집시다 그런 말을 할 때 주님께서 아니다. 예. 산 밑으로 내려가야 된다고 말씀하셨죠. 이거 가는 거예요. 예, 우리 기독교의 영성은 가는 곳에 있습니다. 예, 불교의 영성은 안 가요. 산속에 들어가요. 오히려 도망가고 칩거하는 거라면 기독교 영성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셨어요. 하늘 보좌에서 내려오셨어요. 우리를 살리기 위해 오셨어요. 오늘 우리들이 가야 됩니다. 정말 은혜 받았으면 자기 우리들끼리 막 이렇게 그 은혜를 끼리끼리 나누는 것이 아니라, 그것만이 아니라 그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가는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셨어요. 다 안디옥으로, 사마리아로, 안디옥으로. 그래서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땅끝까지 이르러 그랬습니다. 가는 거예요. 그 모습을 가지고. 그리고 또 하나이죠. 찬양이에요, 찬양. 거룩, 거룩, 거룩. 여러분, 우리들의 사명은 이렇게 겸손하게 우리 연약한 것, 부족한 것 다 서로 보듬어주고 씻어주면서, 그리고 가는 거예요. 날개짓하고 가서 우리들이 할 말, 선포할 내용이 있어요. 거룩입니다. 거룩. 거룩은 다른 말로 하면요, 아름다움고 멋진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여러분, 그 좋은 모습이 거룩이에요. 하나님의 통치가 미쳐지는 거거든요. 이 천상을 봤거든요. 하나님의 보좌와 함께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 세계를 봤어요. 그때 천사들이 찬송할 것은 하나밖에 없어요. 거룩, 거룩, 거룩. 하나님의 그 통치하심이 이 땅을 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다 다스리고 계시니 정말 보시기에 좋은 거예요. 아름다운 거예요. 거룩한 거예요. 여러분, 거룩이라 그래서 너무 엄숙한 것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엄숙한 것도 있지만 여러분 그 안에는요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요 기쁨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그랬잖아요. 희락이라고 화평이라고. 그러니까 기쁨이 있는 거예요. 이 거룩 안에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통치 속에 제자리 잡고 있으니 다 기쁜 거예요. 그래서 에덴 동산의 그 뜻이, 말이 기쁨이거든요. 예. 기쁨의 동산이에요, 에덴이. 모든 것이 아름답고 모든 것이 제자리 잡고 모든 것에 하나님의 그 마음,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섭리가 다 미치니까 다 기쁜 거예요. 콩가루 집안이라는 말이 있어요. 예. 콩가루 집안이 뭐예요? 뭉쳐지지가 않는 거예요, 잘. 다 자기 자기 잘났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 집안이 콩가루예요. 그런 데는 기쁨이 없어요. 예. 오늘 우리 주님이 함께해서 하나님의 뜻이 다 이루어져서 서로 유기적인 관계 속에 서로가 서로를 섬기며 보듬어주고 서로의 존재를 인정해주고 축복하고 감사하는, 그래서 정말 아름다운 그 존재가 된 그것이 바로 거룩입니다. 그래서 기쁨이 넘치는 거죠. 하나님의 통치는 바로 거기 있는 거죠. 오늘 그 부분이 바로 영광이에요. 거룩거룩하다 그렇게 노래하면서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여러분, 그래서 제자리 다 잡아있고 그렇게 제자리 잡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섭리와 뜻과 계획, 통치하심이 다 구석구석 미치는 것 아니겠어요? 하나도 제멋대로 돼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자기 잘났다고 하는 게 없는 거예요. 전부 조화를 이루고 서로 돕고 축복하고 격려하고 이해하고, 그런 가운데 서로 아름다운 그 모습이 바로 영광이 가득한 모습인 거죠. 오늘 우리 창조 질서의 회복은 오늘 여기에 초점이 있는 겁니다. 겸손한 자, 서로의 연약함을 보듬어주고 또 그것을 알고 이렇게 덮어주고 가릴 수 있는, 내 할 일을 찾아서 가는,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는, 그런 것이 우리들의 할 일이고요. 그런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서는 거고요. 그게 바로 회복된 모습인 거죠. 오늘 예수 생명으로 충만한 우리 모든 공동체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회복하러 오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가정에 예수님이 주인 되셔야 되고, 예, 내 심령에도 예수님이 주인 되셔야 되고, 예, 서로 다른 사람에게도 예수님이 주인이 되면 그 사람이 각계의 콩가루처럼 각계로 자기 잘났다고 할 수가 없는 거죠. 예, 오늘 우리 가운데 예수님이 통치가 있으시기를, 예수 생명으로 그래서 회복되는 역사가 가정마다 일터마다 이웃마다 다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회복을 명하셨습니다. 예, 정말 암울하고 어려운 그때 우리 주님께서 이사야를 부르시며 아버지 보여주시는 그 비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꿈을 이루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겸손한 데에 하옵소서. 예, 정말 우리가 서로 부끄러운 것들을 용서하며 덮어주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 예, 정말 아픈 곳에 연약한 곳에 찾아가 손을 내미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와 뜻이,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다 모든 곳에 미치는 거룩한 모습, 그래서 기쁨이 있고 영광으로 가득한 아름다운 동산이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 회복의 비결은 예수 그리스도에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복음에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의 회복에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그렇게 예수님이 주인 되시게 하시고 가정의 주인 되게 하시고 또 이 땅 이나 이곳에 다 주인 되는 역사가 있어지게 해주시고, 그렇게 고백할 때 하나님의 그 능력이 우리 입술을 통해서 나타나서 하나님의 놀라운 정말 생명의 역사가, 은혜의 역사가, 감사의 역사가 계속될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보내주시고 주의 영광 오늘 말씀처럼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믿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송축해 내 영혼 내 영혼아 거룩하신 이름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님을 경배해.